애벌레가 몸을 움츠렸다가 펼치며 앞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서보모터를 이용하여 애벌레의 움직임을 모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이크로비트와 서보모터를 이용하여 몸을 움츠렸다 펼치며 앞으로 이동하는 애벌레 로봇을 만들어 봅시다. 서보모터는 일정한 각도 내에서 회전하며 전압값을 신호로 주어 그 값에 따라 특정한 각도로 회전하므로 매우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서보모터는 자동화 생산 시스템, 로봇, 장난감, 가전제품 등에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프로젝트를 해결해 봅시다. A 버튼을 누르면 서보모터가 작동하여 로봇이 움직입니다. B 버튼을 누르면 서보모터가 정지하여 로봇이 멈춥니다. 프로젝트를 해결하기 위한 준비물은 마이크로비트와 서보모터, 건전지 케이스와 건전지, 판지, 글루건 또는 테이프, 가위 또는 칼, 악어 클립 케이블, 점퍼 와이어, 클립이나 실입니다. 마이크로비트와 서보모터를 연결하고 프로그램을 작성해 봅시다. 서보모터의 주황색 선, 빨간색 선, 갈색 선을 순서대로 피 영, 삼 브이, 지엔디 핀에 연결합니다. 뮤를 활용하여 프로그램을 작성해 봅시다. From microbit import 모든 것, 출력되는 피더블유엠 신호주기를 pin zero 점 set analog period 함수로 이십 밀리세컨드로 설정합니다. 영 번 핀에 연결된 서보모터의 초기 각도를 pin zero 점 write analog 함수로 십 도로 설정합니다. 영이면 정지, 일이면 움직이는 상태를 state 변수에 저장합니다. while true로 무한 반복하고 만약 A 버튼을 누르면 변수 state를 일로 설정하여 움직임 상태로 변경합니다. 만약 B 버튼을 누르면 변수 state를 영으로 설정하여 정지 상태로 변경합니다. 만약 state가 일이면 pin zero 점 write analog 함수로 서보모터가 백칠십 도 회전하도록 하고 일 초 지연한 후 pin zero 점 write analog 함수로 서보모터가 십 도 회전하도록 하고 일 초 지연합니다. 그렇지 않고 변수 state가 영이면 pin zero 점 write analog 함수로 서보모터를 십 도 회전으로 설정하여 정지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회로 연결부터 해볼까요? 마이크로비트를 준비하고 피 영, 삼 브이, 지엔디 핀에 수수 점퍼 와이어를 연결한 후 서보모터의 주황색 선, 빨간색 선, 갈색 선을 순서대로 연결합니다.
모양대로 자르고 접은 판지를 준비합니다. 이때 판지는 되도록 박스처럼 두께감 있는 것으로 사용해주세요. 판지 위에 마이크로비트와 서보모터를 적절히 배치하고 투명 테이프를 이용하여 고정합니다. 연결한 악어 케이블의 선이 엉키지 않도록 잘 정리해줍니다. 먼저 서보모터 날개에 실이나 클립을 끼운 후 서보모터 움직임에 맞춰 실이나 클립을 연결하면 완성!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A 버튼을 누르면 서보모터가 작동하면서 애벌레 로봇이 앞으로 이동하나요? B 버튼을 누르면 서보모터가 정지하면서 애벌레 로봇이 멈추나요? 다음 시간에도 마이크로비트와 파이썬으로 구현하는 프로젝트 기대해주세요.